좋아요와 구독하기. 여기서 어디로 들어가면 돼요? 용병? 이쪽으로? 와, 이거 뭐야? 아니, 이게 뭐야? <laughs> 아니, 이것이 무엇인 것이지? 이 부금 다른 걸로 바꾸자고? 다른 걸 바꿔줄게. 겁나 일해야 될 것 같은 부금으로 바꿔줄게. 와, 이거 몽골 나오나? 아니, 근데 이거를 왜, 응? 아니, 이거를 왜 거상짱에서 이렇게 해놨지? 아니, 뭔가 좀 이상한데? 아니, 왜 이게 거상짱 쪽에 이게 있죠? 공식 홈페이지에 없냐고 한번 쳐볼게요. 공식 홈페이지에 공지사항 안 올라왔어? 실화야? 없는데? 공지사항이? 뭔가 찌라시가 풀린 것 같다고요? 아니, 그냥 이게 뭐 별 의미 없는 거라고 치기에는 거상짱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거상에서 차지하고 있는 그런 비중이 너무 높아요. 이게 무슨 뭐 땡겨방송 정도에서 나간 무슨 찌라시다, 뇌피셜이다, 이 정도가 아니잖아요, 지금. 이거는 좀 너무 이상한데요? 이거 그렇지 않아요? 직원 찌라시 그런 거 풀렸다고요? 아니, 이게 이런 찌라시가 풀려도 공식 홈페이지에 먼저 올라간다든가 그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갑자기 이게 거상짱에 이런 내용이 먼저 공개가 되고 이런 거는 조금 그 시기 이상하긴 한데요. 사진이 좀 이상하다고? 아니, 사진은 그냥 뭐 되는 거 아무거나 갖다 구해 놓으셨겠죠. 거상짱 해킹에서 장난으로 넣은 거 아닌가요? 아, 근데 장난으로 넣기에는 거상짱 해킹당했다고? 글쎄, 뭐 그랬으면 모르겠는데 공식 홈페이지는 이미 죽어 있잖아. 아, 근데 이거는 이해가 안 돼요. 왜 그랬을까? 아니, 거상짱 운영자님께서 그냥 이런 식으로 몽골이 뭐 개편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이렇게 냈다라고 한다면은 뭐 할 말이 없는데, 그러기에도 거상짱이라는 홈페이지가 가지고 있는 이 신뢰도가 너무 높아요. 물론 파란만장 거상급은 아닙니다. 거상짱을 이제 거상 유저분들이 봤을 때 파란만장 거상이 최대의 커뮤니티인 거상짱은 정말로 거상에 대해서 객관적인 그냥 수치화된 정보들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사이트, 정말 많이 이용한 사이트. 이제 뭐 그렇게 쌍벽을 이루는 그런 느낌인데, 그래도 그렇다고 보면, 아, 이게 이런 식으로 이거를 장난으로 올렸다고? 거상짱 운영자님이 장난으로 올렸다. 그거는 좀 많이 말이 안 돼. 좀 이상해. 진품 명품 틀어달라고요? 너무 이상한데?
해석 들어가 봅시다.
테섭 들어가자고? 이건 좀 이상한데? 테섭에 뭐 있어요? 알겠습니다. 테섭 한번 들어가 볼게요. 뭐 들어가자고 하니까. 뭐 있나 본데? 아, 침묵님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테섭에는 다른 점 없다고? 응? 뭐야, 비밀번호 틀렸대. 아이디 생성을 한번 눌러봐야 되나? <laughs> 이미지가 근데 왠지 코에이 삼국지 같다고요. 하, 낚시예요. 몽골 본캐 링크 한번 타보세요. 아, 몽골 본캐 링크를 타니까 왜 무투가로 들어가지냐 이거? <laughs> 실화야? 이거 왜 무투가로 들어가지나? 잠깐만요. 본캐 양치기 눌러볼게요. 무투가로 들어가지고요. 술사 누르니까는 악사로 들어가지거든요. 얘네는 뭐야? 얘는 링크가 없는데. 링크 그냥 대충 걸어놓은 거 아니야? 무투가 정체성에 올라. 나는 인도 사람인가 몽골 사람인가? 그런 거야? 몰라 나도 뭔지. <laughs> 이거 뭐야 아이디? <laughs> 아니 어제 제가 방송에서 AK가 테섭 공지사항을 올린 거 보여드렸죠. 이제 앞으로 테섭 아이디 건전하게 안 만들면은 다 제재할 거라고. 그랬더니 테섭 아이디 이런 식으로 만들어놨네. 건전한 아이디. <laughs> 미치겠네. 반항하는 거야 지금? 야 출구나, 반항하는 거야. 아이디가 건전한 아이디 뭐야 이거? 겁나 건전하네. 이거 너무 건전해, 너무 건전하잖아. 아니 마치 우리 고등학교 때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? 그런 느낌이지 않아요? 머리 단정하게 깎고 오라 했더니 삭발해 갖고 오는 그런 느낌. 그 선생님들이 그거 보면 그러잖아. 너 나한테 반항하는 거야 지금? 내가 머리 단정하게 오라 했지 언제 삭발해 오라 했어. 전국도 같이 생겨가지고. 그런 말 막 했었잖아. 마치 그런 느낌인데 누가 이런 식으로 아이디 지으라 했어. 내가 땡겨라고 지으라 그랬지. 아, 이 자식이 이게 진짜.
<laughs> 아이디 닉네임이 건전한 아이디야. 아이디를 이거를 부캐를 하나 삭제를 해야겠는데? 이러면 부캐를 삭제를 해야지 이게 만들어지는지 안 만들어지는지 보이지 않나? 삭제도 되나 이거 부캐? 아니 삭제도 안 되겠네요. 그냥 테스함 유저분들한테 여쭤볼게요. 뭐 딱히 몽골 뭐 시스템 추가되고 그런 거 없대요. 근데 아, 거상짱에 저런 찌라시가 풀린 게 조금 석연치 않긴 하네요. 저게 만약에 거상짱 측에 저런 정보가 만약에 풀린 거면 진짜 뭐 직원 내부적으로 그런 찌라시가 풀렸거나 아니면 AK가 좀 알려줬거나 뭐 그런 거고. 이제 진짜 몽골 나오나? 낚시 같다고? 왜 낚시가 B 눌러서 확인하자고요? 아, 그렇구나. 없어요, 없어요. 몽골이라고 없습니다. 근데 낚시라고 하기에는 거상짱이 가지고 있는 그 신뢰도가 너무 높아요. 그렇지 않아요? 여름 대규모 패치 기다리고 있나요? 아무튼 여름까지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기다려 보시죠. 그러니까 아니 어디 뭐 블로그나 일반 개인 블로그나 그런 데서 풀렸으면 모르겠는데 지금 거상짱인 파거 다음으로 큰 사이트 아니에요. 거상 관련 사이트. 저기서 낚시를 하긴 좀 그래. 이게 진짜 찌라시가 풀렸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실제로 저기 찌라시가 공개가 됐다. 그래서 거상짱 운영자님께서 진짜로 이악 물고 지금 올린 거지. <laughs> 저게 기밀 노출이라는 그런 소리를 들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악 물고 그냥 올린 거죠. 그게 가능성이 제일 높은 거죠, 지금.